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밥 왔습니다. 여러분 요나서 재밌죠? 네, 정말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우리는 상상을 못했잖아요. <laughs> 그런데 정말 어, 요나서 밑에는 정말로 정말로 깊은 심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녹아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서의 아주 큰 주제가 구원인 건 거죠. 자, 오늘 본문은요, 드디어 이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갇히는 <laughs> 우리가 제일 기억 많이 하는 그 부분인데요. 자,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냐 생각을 해보면 요나는 하나님 말씀이 정말 순종하기가 죽기보다도 싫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는 그 명령에 불순종해서 완전 반대로 땅끝으로 도망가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뭐가 막습니까? 네, 풍랑이 가지 못하게 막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뭐가 막냐면은 물고기가 그가 다시 가지 못하게 막고 생각하게 합니다. 강제로 생각하게 하는 건 거죠. 지금 어떤 상황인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상황 속에서 요나가 기도하고 결단하는 모습인데요. 사실 그 모습이 완벽하지 않아요. <laughs> 우리의 어떤 부족한 기도가 그대로 담겨있는 부족한 기도이고 부족한 결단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 부족한 기도와 결단을 통해서도 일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완성해 가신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는데요. 한번 보면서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아, 여기 또 보면 제가 어저께 십육 절까지 읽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십칠 절부터 이렇게 요나의 기도라고 구분이 되어 있는데 마소라 사본 같은 경우는 어, 일 장 십칠 절이 이 장 일 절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근데 번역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지금 한 절씩 밀려 있는데요. 근데 내용상으로 보면 십칠 절부터 일 장이 시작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부터 할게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리라. 자, 여기에 보면 주체가 여호와께서예요. 여호와께서 이미 이미 지금 바다에 던질 거 뭐 어떻게 될 거 다 아시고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어요. 그러니까 물고기가 지나가다가 우연히 요나를 삼킨 게 한 게 아니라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해서 구원하시는 건 거죠. 그래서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삼 일이라고 기록하지 않고 밤낮 삼 일 이렇게 기록함으로 해서 이 시간이 요나에게 얼마나 힘들고 긴 시간이었는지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드디어 요나가 <laughs> 기도합니다. 그 풍랑 가운데서도 아, 뭐 차라리 죽이려면 죽이세요 이런 표정으로 진짜 배 밑에 들어가가지고 잠을 자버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리고 그때도 기도 한마디 안 했습니다. 회개도 안 했습니다. 사람들이 아우성을 치며 지금 살려달라고 부르짖는데도 그조차 외면하면서 기도하지 않던 요나가 드디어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르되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자, 여기에 보면 진짜 지금은 그냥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나한테 하나님이 선지자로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들을 살려라 명령했어요. 근데 요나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지금 니느웨 그 진짜 못된 사람들 그 사람한테 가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이 어쨌든 간에 그들 회개하게 하실 거 아니냐고. 근데 내가 뭐 가든 안 가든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실 건데 내가 왜 가야 되냐고요. 나 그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기 싫다. 이게 그의 입장이잖아요. 아, 가기 싫으니까 나 여기 그냥 도망가겠다. 이렇게 해서 어, 풍랑을 만나고 물고기 뱃속에 빠진 건 거잖아요. 그러면 이 일의 시작은 불순종이었습니다. 요나의 잘못이고 요나의 잘못된 판단이었어요. 근데 요나는 뭐래요? 내가 받은 고난이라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난은 사실은 자기가 선택한 고난이에요. 뭐 의를 위해서 선택한 이 거룩한 어, 선택이 아니라 진짜 하기 싫어서, 사명 감당하기 싫어서 불순종한, 그래서 선택하게 된, <laughs> 결과론적으로 선택하게 된 그런 고난인데, 내가 받은 고난 이렇게 굉장히 거룩하게 승화시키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건 거죠, 아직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불러서 내가 대답했고, 스올의 뱃속, 그러니까 지금 그 물고기 뱃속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나 이야기를 보면 고래 뱃속이라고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그 고래란 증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물고기 어, 어, 성경에서 어떤 종인지 뭐 암수인지 뭐 어, 수컷인지 얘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물고기로밖에 알 수가 없는데요. 그 속에서, 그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드디어 이제 응답하셨다 이 얘기를 하는 건 거죠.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시작하면서 뭔가 <laughs> 회개하고 조금 돌아섰나 이런 걸 기대하는데 그의 기도를 한번 보세요.
삼 절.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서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자, 보세요. 지금 요나가 잘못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자기한테 고난을 주셨대요. 깊은 바다 가운데 던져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냐고. 나를 지금 큰 파도에 던져가지고 내가 지금 죽을 뻔한 거 하나님 보셨지 않냐고. 그러면서 내가 지금 주의 목전에서 쫓겨나는 이런 핍박과 환난을 받고 있지만 내가 주의 성전을 다시 바라보겠다는 건 거예요. 자기의 불순종에 대한 회개나 언급은 한마디도 없이 다 하나님 탓이고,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시냐고. 하나님 그래도 나는 내 믿음으로 어, 하나님을 돌아서지 않겠다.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의 모습하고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저는 뭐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 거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잘못으로 환난이 왔을 때 하나님이 시키셔서 하셨다, 뭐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예를 들어서 그게 비즈니스라면 자기가 잘못한 거, 뭐 세상적으로 사실은 비즈니스가 되는 어떤 공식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못하면 비즈니스가 안 되는 건 거죠. 그나마 어떻게 보면 살아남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런데 그 잘못된 공식에 자기가 잘 못한 거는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한테 억지로 비즈니스를 시켰는데 어, 내가 이렇게 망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뜻대로 어, 비즈니스를 경영했는데 내가 이렇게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물론 비즈니스를 하게 하실 때가 있죠. 저도 하나님께서 저 진짜 안 하고 싶었는데 한국 와서는 말씀만 가르치고 싶었는데 시키셨어요. 근데 지금 돌아보면 그 어떤 성경 말씀 공부보다 비즈니스를 했기 때문에 깨닫게 된 말씀이 훨씬 크고 훨씬 깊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이 가정을 통해서 아, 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끌어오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깨닫게 하셨구나. 그래서 감사한 마음이 크거든요. 근데 그 자충우돌의 과정이 쉽지 않았던 건 거죠, 저한테도. 내가 하나님 때문에 이 비즈니스라는 순종을 하게 됐지만 사실은 그러면서도 굉장히 지혜롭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의 어떤 부족함 때문에 비즈니스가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 어, 또 뭐 훈련의 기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경우에는, 제가 해석하기에는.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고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 탓만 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지금 요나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돌아봐야 돼요. 나의 정직한 아, 상태를 봐야 됩니다.
사실 요나도 이제 뱃속에 딱 갇혀, 그 생각을 해보세요. 물고기 뱃속에 갇히면 얼마나 답답하고 진짜 생과 사를 넘나드는 건 거잖아요. 그 상황에서 잠잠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건 거죠. 그 전에는 아, 나 가기 싫어요, 가기 싫어요 막 이러면서 자기 주장, 자기 목소리 때문에 하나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면 이제는 강제로라도 셧다운 시키고 세상에서 셧다운 시키고 어, 묶어 놓으셔가지고 생각할 수밖에 없게끔 생각하는 시간을 주셨다는 겁니다. 자, 오, 뭐 자기가 사실 방법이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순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뭐 이 뱃속에서 그냥 죽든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한테 회개하고 살려달라고 하고 자기가 사명 감당하겠다고 해서 어, 나가든지 이, 이거 둘 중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뭔가 완전 회개해서 결단하고 하나님께 서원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쩔 수 없어서 <laughs> 선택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도 그래도 믿음을 조금 회복하는 모습이 요나의 기도에서 보입니다. 오 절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자, 이렇게 보니까 자기 신세 한탄하고 있죠. 하나님 오 절, 육 절 다 굉장히 거룩한 단어를 쓰고 굉장히 아름다운 표현을 썼지만 결국 이거예요. 하나님 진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 나 물에 빠뜨려가지고 진짜 내가 바닷풀이 내 머리 감싸고요. 죽을 뻔했어요. 어? 내 영혼이 정말 깊은 가운데 빠져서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내가 어디까지 내려갔는지 아세요? 산의 뿌리. 어, 옛날 이 고대 근동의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는 어, 산은 바다에 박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깊은 뿌리까지 내가 내려갔다는 거죠. 땅이 빗장으로 자기를 이렇게 움켜쥐었는데 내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불렀을 때 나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단어가 드디어 처음 등장하는 거예요. 이때서 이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음, 그런 회개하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소망하는 마음이 생겼던 거죠. 그러니까 창조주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주권에 대한 고백은 있었는데 그 주권에 대한 대하여 반역했잖아요. 근데 그 마음이 조금 돌아선 모습이 여기 있는 건 거죠. 그 주권을 다시 고백하는 모습이죠. 어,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구했다는 거, 그 주권 또 인정하는 모습인 건 거죠. 그러면서 내가 내 영혼이 이제 피곤해서 이제 지쳐서 포기하려는 순간에 하나님을 생각하셨, 하였더니 내 기도가 어, 하나님한테 상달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이제 어, 구원해 줄 것에 대한 확신을 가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팔 절에서부터 구 절은 아직 성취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구원하실 거를 알아요. 자기가 이제 순종하겠다고 결심하면 구원하실 거를 알아요. 앞에도 보면 일 장에서도 보면 자기 때문에 이 바다가 풍랑이 일어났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잖아요. 불순종의 결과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 얘기를 하면서 나를 구원하시면 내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떤 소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한번 볼게요. 팔 절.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자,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은 이런 환난 가운데서도 그 우상이 아무런 역할을 못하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기를 구원하실 것을, 은혜를 베푸실 것을 자기 믿는다는 그 고백인 거죠. 그래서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서원하는 소원을 하나님한테 갚겠다는 거예요. 앞으로 살려주시면. 왜냐하면 나는 주께 속하였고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 마땅히 그 일을 하겠다고 합니다. 사실 이 목소리 속에서는 잠시나마 어, 그가 회개하고 어떤 음, 그 선지자로서의 어떤 결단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잠시라는 것을 우리가 그 뒤에 펼쳐지는 그의 스토리를 통해서 어, 볼 수 있는 거죠. 뒤에 보면 엄청 툴툴거리잖아요. 그러면서 진짜 하나님께서 그가 대충 삼 일 걸어야 될 길을 하루 만에 걸으면서 대충 외쳤는데도 다 회개하잖아요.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 고백대로라면 하나님 정말 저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혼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뻐해야 되는데, 아, 내가 진짜 이럴 줄 알았다니까요. 하나님, 내가 이럴 줄 아니까 내가 안 온 거 아닙니까? 왜 나를 굳이 이까지 불러서 이렇게 사용하시냐고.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었냐고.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박, 박 넝쿨 밑에서 막 투덜투덜투덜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면 결국 그는 여기서 완전한 회개를 아니고 pretend, 뭐 잠시 그 온전한 마음이 들으실 수는 있지만 그런 부족한 기도를 드렸고 이 기도가 잠시뿐인 것을 하나님이 아셨지만 일단 들어주셨다는 건 거예요. 하나님은 들어주시고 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요나의 어떤 상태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을 이어가시고 결국은 앗수르, 니느웨 사람을 구원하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십 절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자, 이 기도, 불완전한 기도를 들으시고 요나를 다시 토해내게 하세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서 그가 사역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시는 건 거죠. 하나님은 물고기 뱃속이라는 이런 환난을 통해서 어, 요나에게 생각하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잠시나마지만 어쨌든 간에 어, 요나가 니느웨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마음을 설득하신 건 거예요. 기도는 이런 파워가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내 뜻이 성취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한테 내 요구를 말함으로 해서 내 뜻이 관철되고 뭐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뜻이 어, 관철되기를 소망하면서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것 같지만 절대 기도는 그런 게 아닙니다. 내가 기도할 때, 바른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나한테 부어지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또 하나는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할 때 하나님의 원대한 일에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설득하셔서 동참하게 하십니다. 나의 작은 마음을 그 상황 속에서 돌이키게 하심으로 해서 결국 원대한 하나님 나라의 계획에 쓰임받게 하는 위대한 도구로 사용하시는 건 거예요. 이게 정말 기도의 신비입니다. 어, 하나님의 뜻이 그러할지라도 내가 내 마음을 하나님한테 쏟아놓을 때 하나님은 정말 때와 시기와 완벽한 타이밍과 완벽한 방법으로 기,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건 거죠. 근데 그 응답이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닐 수 있어요. 때로는 거절이 응답일 수 있고 때로는 침묵이 응답일 수 있는데 우리는 내가 원하는 원, 응답만 그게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징징거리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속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나서의 주제는 결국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로서의 구원입니다. 실제로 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걸 보면 일 장에서는 풍랑에서 이방인이던 선원들을 구원하신 사건입니다. 그렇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줘서요. 두 번째는 바다에 빠진 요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네, 구원 이야기인 거예요. 세 번째는 니느웨 성을 구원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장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불평하는 어, 요나의 불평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혼 구원에 대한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애틋한 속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이 놀라운 사랑이 우리를 또 일으키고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셔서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 가시는 것입니다. 정말 생각할수록 신비합니다. 하나님은 요나의 불순종도 사용하셔서 니느웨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요나의 불순종도 세상을 살리는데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도 그렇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요즘 뭐 코로나로 인해서 뭐 한두 달도 아니지만 최근에는 정말 백화점이 셧다운 되다시피 해서 어, 비즈니스에 거의 엄청난 <laughs> 타격을 어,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회사가 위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살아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 노력을 하는 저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기회도 주시고 또 사람을 붙여주셔서 하나님께서 동행하고 계심을 계속해서 보여주십니다. 제가 살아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도 절대로 잊지 않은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며 그것을 실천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선택들을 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의 마음을 받으시고 분명 아름답게 열매 맺을 줄 저는 믿습니다. 나를 위해서 시작한 일, 비즈니스를 살리기 위해서 시작한 일, 이 일을 통해서 나도 살릴 뿐 아니라 이웃을 살릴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스케일이잖아요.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그 사랑을 반사하는 발걸음으로 고고싱입니다.